안녕하세요. 양손의 횃불입니다. 모니모를 시작한 지 보름 정도 돼가는데요. 안 그래도 혜자스러운 혜택에 부스터를 가해줄 방법이 있어 직접 해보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. 사월 챌린지 미션입니다. 일상생활 속 큰 시간 투자 없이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걷기 미션 신청 시 하루에 오천 보 걷기 미션이고, 신청 시 매일 미션 완료 시 일정 기간마다 젤리를 추가 증정합니다. 다음은 기상 미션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는 건 당연한 건데 이걸 또 수익으로 만들어주네요. 아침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 사이에 일어나서 기상인증만 해도 추가 젤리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또한 신청 시 매일 임무 수행 시 일정 기간 연속 수행 시 추가 젤리를 통해 보상을 늘려줍니다. 필히 신청하셔서 무료로 추가 젤리를 얻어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삼월 달에 시작해서 삼월 챌린지 미션은 못 받았는데 아마 전달에 이런 식으로 신청하여 미션을 지정하는 것 같습니다. 기간은 삼월 말까지 신청이니 잊지 말고 바로 신청하셔서 추가 보상 얻어가세요. 다음 미션은 모은 젤리로 펀드를 투자하는 미션인데 저는 추가로 펀드까지 가입해가면서 이익을 얻어야 하나 싶어서 신청 안 하기로 했습니다. 펀드 투자에 반감이 없으신 분들은 펀드 가입 이벤트까지 진행하셔서 추가 젤리 받아가시면 좋겠네요. 펀드 가입 미션도 앞에 미션과 동일하게 신청 시 매일 인증 시 일정 기간마다 연속 수행 시 추가적인 젤리를 부여하니 신청하신 분과 안 하신 분의 젤리 차이는 많이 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전 안 합니다. 하실 분만 하세요. 마지막으로 투자 공부 미션입니다. 투자 공부에 필요한 강의를 듣기만 해도 추가적인 젤리 보상을 주는 듯합니다. 공부도 할 겸 저는 신청하였습니다. 시간이 얼마나 소비될지는 모르겠으나 가볍게 출퇴근길에 듣는 용으로 쓰면 되겠지 하고 신청하였습니다. 개해자 앱테크 모니모 추가적인 미션 챌린지 신청하시고 더 많은 혜택 가져가도록 하세요. 그럼 다음 모니모 영상은 삼월 정산 때 진행하겠습니다. 빠염.